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여러분, 아빠맨의 진짜 목소리 궁금하시죠? 곧 직접 들으실 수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이거 타고 가게? 야, 그러면 야, 뒤에 미치코. <laughs> 아, 대박. 결말이 보이죠? <laughs> 도착하면 어떻게 될지 결말이 보입니다. 와우, 좋은 구경한다. 아. 자, 문어매니가 붙었습니다. 문어발 조심해야죠. 일단 팔레트 내리고요. 그리고 부수니까 거리 벌려줍니다. 계속 붙으면 여기 한 바퀴 돌아주고요. 그 다음에 밑장 빼기 할게요. 지금 나머지 캐릭터들이 다 타자기 잘 만지기 때문에 최대한 시간을 끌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한 대 맞고요. 그 다음에 최대한 거리를 또 벌려줍니다. 팔레트 있는 쪽으로. 오케이. 지금 문어맨이 자기 리치가 긴데도 헛손질을 안 하죠. 이러면 어려워요. 일단 저 문어발은 안 맞습니다. 안 닿아요. 오케이. 문어맨이 쉽게 가고 싶었겠지. 하지만 너는 나를 선택했어. 시간을 더 끌겠어. 그대로 분박스 쪽으로 가서 팔레트 내립니다. 대기. 어디로 올 건데? 잡고 싶은데 못 잡겠지? <laughs> 거리를 벌려주면서 크게 돌아줍니다. 과연 문어맨은 이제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문어발 세우겠죠? 자, 가볍게 피해. 야, 한 박자 늦게 내리네. 인정. 문어맨이 문어발 타이밍 인정. 야, 터뜨린다. 자, 터뜨린다. 어? 아니, 샤먼 쟤네들은 인격을 뭘 찍고 온 거야 지금? 아우, 깜짝이야. 순간이동. 야, 이거 정신없네. 어? 문어맨이 좋은 거 있다 여기. <laughs> 바보 문어맨. 못 봤냐? 근데 이럴 거면 순간이동 왜 한 거야? 마중 나왔냐? 그럼 나는 간다. 안녕. 어디로 오는 거야? 아, 아빠맨은 알고 있었지. 알고 있었습니다. 어디 건방진 흑백이 나부랭이 주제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여기는 내 구역이다. 장기술 되겠냐? 닿지도 않는다 마. 그리고 한 명이 죽어도 무희는 기계공 맹인보다 빠릅니다. 심지어 샤먼보다 빨라요. 맞아요. 샤먼은 20% 감소. 지금 무희는 15% 감소. 흑백이는 바보. <laughs> 왔냐? 괜찮습니다. 여기서는 많이 느립니다. 느려요. 그리고 여기서 팔레트 안 내리고요. 오케이. 그리고 한 바퀴 돌아주면, 아이고, 뭐 괜찮다.
에? 아니, 한 박자 늦게 맞는 건 또 뭐야? 이게 뭐예? 아니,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있는 거야. 2단 접이식 우산이야 뭐야. 일단 분박스 부수니까 거리 벌리고요. 거리 벌리고요. 여긴 내 구역. 모험 가는 걸리버고요. 와우. 재간둥이. 그리고 흑백이 놓쳤죠. 오케이. 여긴 내 구역. 그러니까 너는 어서 돈을 내고요. 와우. 역시 룰루랄라 신이 나서 뛰어간, 아이고 앞에 정면. <laughs> 야. 자, 일단 작아지고요. 야, 대박. 이거 못 찾아. 이건 못 찾아. 감쪽 같네. 구독자 튜비님 스킨 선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런 명장면이 나오네요. 와우. 이거는 5인격 할아버지가 와도 못 찾아요. <laughs> 이걸 어떻게 찾아? 자, 원래 무희는 구출하러 안 오는 게 좋아요. 안 오는 게 좋은데 공구는 반피고 조향사분이 구출할 마음이 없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터뜨려주면 돼요. 오케이. 간혹 가다가 4tier에서도 이렇게 마지막 타자기를 터뜨려주는 걸 안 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참고하세요. 오케이. 이런 건방진 조커 건조. 이번엔 쉽게 안 잡힐 것이다. 덤벼. Come on, man. Come on, man. Come on, baby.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laughs> 부숴, 부숴. 여기 또 있다. <laughs> 야, 그러지. 바보 조커. <laughs> 조커 바보다. <laughs> 이게 무슨 조커 길들이기도 아니고 바닥에 뿌려놓으면 먹으러 와. 아, 헛손질. 오케이. 내가 말이다. 아까 생각의자에서 반성 많이 했다. 아까의 나와 비교하지 마라. 돌진기 통할 것이라고 생각했나? 전혀. 너 왜 이거 안 주워 먹냐? 아까 잘 주워 먹더만. 저거 안 부수면 못 잡을 텐데. 못 잡을 텐데. <laughs> 돌진기 막아주고요. 바로 거리 벌려야 됩니다. 돌진기는 delay가 짧다. 오케이. 그리고 나는 돌아갈 건데. 아까 거기로 돌아갈 건데. Hey, Gonzo. Come on, man. Come on, man. Come on, baby. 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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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인정. 인정한다. 내가 졌다.
에? 아, 아까 치료를 하지 말고 수리를 하지 그랬냐. 아이고 정말 답답하다. 이게 지금 무희 게임 결과야, 어그로 게임 결과야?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왔냐? 일로 와. 자, 어떻게 할 거야? 심리전 웃기고 있네. 내 뒤통수나 봐라. 바보죠. 돌진기. 아, 내리지 말걸. 너 일로 와. 여기서부터. 자, 이 파리트는 안 내립니다. 안 내려요. 오케이, 헛선질. 바보조커. <laughs> 바보다. <laughs> 파레트 부쉈죠? 오케이, 그러면 돌아가지고, 아이고. 아, 분박스 부술라고? 부시든지 마시든지 나는 나만의 길이 있거든. 그리고 너는 바보거든. 거덩거덩. 두 번 맞겠냐? 그대로 달려서 창틀 넘어가고요. 그리고 그 속도로 거리를 벌려줄게요. 자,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돌진기? 맞겠냐? 어? 너 이런 무희 처음 봤지? 세상은 넓고 무희는 많다. 까불지 말라 매니아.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없어? 거리 벌려. 자, 여기 돌아서 대기할게요. 어딨냐? 뭐하냐? 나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는데. 뭐하는 거야? 제5인격 마이크 열렸으면 진짜 감시자 멘탈 열어 터뜨렸다. <laughs> 아. 자, 무희는 출구 심리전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분박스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 보세요. 오셨구만. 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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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먹고요. 오케이. 헤이 미치코. Come on. Come on. 자, 어떻게 할 거야? 아, 돌아오시겠다. 난 들어가시겠다. 솔기한테 가죠. 지금 오케이, 구출했네요. 그러면 저는 탈출 마저 하겠습니다. 흑백이 또 붙었어. 정신을 못 차렸어. 그리고 분박스 부수죠. 오케이, 거리를 벌리고요. 여기는 나의 구역, 역. 너는 날 못 잡고요, 역. 그대로 돌아줍니다. 여기 파레트 안 내려요. 안 내립니다. 안 낚였죠? 한 번 더. 여기서도 안 내립니다. 오케이. 땡짱한 흑백이. 여기서 내린다. <laughs> 바보 흑백이. <laughs> 나는 내 갈 길 간담마. 까불지 말람마. 여기는 붉은 성당이담마. <laughs> 자, 끝났냐? 끝난 거야?
끝난 건가? 오케이. 에? 야, 끈질기네. 자, 예측은 하셨겠지만 못 맞히셨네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요. 이럴 줄 알았겠지. 헤, 건방진 흑백이. 한 대를 맞으면 정신은 맑아지고 시야는 넓어지며 판단력이 강해진다. 야, 타자기 하나 남았다. 야, 뭐 어쩔라 그러냐. 그만 와. 다른 애 잡어. 아니, 네가 못 잡은 걸 왜 나한테만 화풀이를 하냐. 내가 뭐 그럼 일부러 잡혀줘? 아이고, 잡아가세요. 흑백이님, 여기 잡아가시면 됩니다. 뭐야. 야, 공군 이럴 때 총 한번 쏴줘라. 아꼈다 덩댄다 덩구나. 이럴 때 써야지 뭐 언제 쓸라고 <laughs> 이렇게 꼭꼭 숨겨두냐. 그리고 끝났죠? 까불고 있어. 얼씨구, 흑백이 또 왔네. 어차피 너는 나를 못 잡는다니까. 잡잡죽죽이라니까. 잡힐 거였으면 아까 잡혔다니까. 그리고 까마귀는 까깍 사먹어라 까까. 아, 아하. 거 봐라. 잡잡죽죽이야. 잡힐 애들은 따로 있어요. 이번 판에서 나는 아니야. 그리고 안녕이야. 안녕. 야, 공군 귀엽네. 혼자 신나가지고 나를 보는 것 같다. <laughs> 야, 아빠맨 수고했다. 자, 뼈다구맨 실력 한번 볼까? 어떡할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해봐 해봐 해봐. 야, 공군이 앉아있는데 시간 끌겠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 빨리 하고 끝내자. 너도 가고 나도 가고. 그리고 가구는 역시 원목 가구. 따봉. 뭐하냐, 빨리 해라. 그거 말고 평타 쓰라고, 평타. 그래, 진작 그럴 것이지. 까불고 있어. 도둑 뭐해, 터뜨려. 그래, 오케이. 어? 안 가? 안 가? 오케이. 받아. 받고 하나 더 깔어. 헤이 미치코, 네가 이래도 안 가나 보자. 가, 가라 말이야. 그래, 진작 그렇게 할 것이지 말이야. 여긴 내 자리야. 미치코 또 오죠? 오케이, 받아. 받고 하나 또 깔어. 네가 이래도 버티나 보자. 여긴 내 구역이다. 딴 데 가서 놀아라.
와봐. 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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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으면 들어와. 오케이. 건방진 미치코, 다른 애들이랑 놀아라. 나는 할 일이 있다. 이게 바로 편안한 타자 기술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끝났습니다, 여러분. 문어맨이 어떻게 할 건데? 여긴 내 구역인데 어떻게 할... 어? 그거 부술라고? 진짜? 야, 그래 부숴. 나는 들어간다. 안녕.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